연방 항소법원은 앨버타가 파이프라인을 통해 흐르는 석유 및 기타 연료의 양과 목적지를 통제할 권리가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화요일 발표된 Trans Mountain 파이프라인 결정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와 이천십팔 년 앨버타가 제정한 소위 턴오프 법안과의 전쟁에서 두 주 간의 분쟁이 극심한 상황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소냐 세비지 앨버타 에너지 장관은 성명에서 연방항소법원의 어제 결정에 만족하며 천연자원의 가치를 보호하는 것을 포함하여 앨버타를 지지하기 위해 계속 노력한다고 말했습니다. 판결에서 세 명의 판사는 앨버타가 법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막는 이전의 금지 명령을 뒤집어야 하며 비씨주가 긴 소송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판사들은 같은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 다른 이유를 들었습니다. 비씨주는 처음에 캐나다의 경제번영 보존법에 헌법에 항소했으며 앨버타는 다른 주에 대한 석유 수출을 제한함으로써 차별할 권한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헌법은 앨버타주의 천연자원을 소유하고 개발할 권리를 부여하고 있으며 판결은 아직 수출 제한이 부과되지 않았기 때문에 비씨주의 조치는 시기상조라고 말하였습니다.